안녕하세요. 케이마스터즈의 홍윤경입니다. 저희가 핫 분양 코너를 새로 신설을 했는데요. 그 첫번째 주인공 그랑베이 낙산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사-, 소개해 주실 분은요, 분양계 다됩니다팀장님, 김혜익 팀장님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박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분양계 다됩니다. 김혜익 팀장입니다.
<laughs> 네. 저 앞에 굉장히 근사한 모형도가 있어요.
네네. 아, 저 모형도는 저희가 향후 지금 공사를 하고 있지만 완성할 것을 미리 보여드리려고 자세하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네. 네. 어,
제가 저 앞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어, 저쪽 편에서는 안 보였는데 이쪽에 와보니까 바로 앞에 바다가 있네요.
아, 예, 맞습니다. 저희가 이 년 반 뒤에 준공될 실 모습을 디테일하게 만들어 놓은 모형도입니다.
정말 가까워요.
아, 제가 초록색 레이저 포인트라는 물건을 가지고 자세히 지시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 사업지와 해변까지는 정확히 팔십 미터입니다.
아하.
그리고 저희는 지하 육 층부터 해서 지상 이십 층 건물입니다.
음.
위에는 스카이 라운지가 있고 옥상에는 인피니티 풀이 있습니다. 요 풀은 지금 저희가 보이지 않으니까 제가 디테일하게 영상으로 또 편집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인피니티 풀이라는 거는 저 위에 풀장이 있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사계절 이용하실 수 있는 온수를 이용해서 저희가 양양 최초로 수평선이 보이는 인피니티 풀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와, 수영하면서 하늘도 보고 바다도 보고 정말 환상적이네요.
맞습니다. 바다에서 해수욕도 할 수 있고 실내에서 수영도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나중에 완공되면 저도 한번 와봐야겠어요.
꼭 초대하겠습니다.
가봐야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꼭 초대해 주세요.
아유, 물론입니다.
<laughs> 네.
다됩니다. 김혜익 팀장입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최근 강원 동해안 땅값이 꾸준히 오르는 가운데 바다와 인접한 일부 해안가는 그야말로 폭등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철도와 도로 건설로.
요즘 수도권 아파트값이 연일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바다와 인접한 강원도 부동산 시장도 뜨겁다고 합니다. 규제가 미치지 않는 청정지역인데다 수도권과의 교통망도 날로 좋아지기 때문인데요. 속초나 강릉보다 작은 상대적으로 관심을 덜 받았던 양양 지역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정주영 기자.
서울에서 양양까지 차량으로 구십 분 거리면 정말 가까운 거리네요. 경기도권이에요, 거리가.
맞습니다.
네.
공식적으로 낙산은 연 이백만 명이 방문하는 곳이고 비공식 이백오십만 명입니다. 가까우니 많은 분들이 오시겠죠.
와, 여기가 A타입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 상품의 주력 A타입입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네.
어, 욕실이 넓어요. 이게 평형이 어떻게 되나요?
아, A타입은 분양평수 열여덟 평형이며 최고의 디자인과 최고의 시설, 최고의 마감을 한 최고의 욕실이 되겠습니다.
고급스럽네요.
이런 욕실 처음이시죠?
네, 처음이에요. 어, 너무 고급스러운데요?
제가 봐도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쪽은 간단히 취사할 수 있는 취사 공간입니다.
와! 이게 다 되나요?
다 됩니다. 김혜익 팀장입니다. 이거는 모델하우스 홍보용입니다. 여기서 티비, 침대 다 됩니다.
음? 음.
하지만 그 외의 제품은 완공 뒤 고객님 취향에 맞춰 더 좋게 할 수도 있고 이거랑 똑같이 할 수도 있습니다. 제 다 됩니다. 김혜익 팀장이 그 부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짱이십니다, 팀장님.
아닙니다.
예. <laughs>
다 됩니다. 김혜익 팀장입니다.
예.
<laughs> 안으로 가보실까요?
네.
<laughs>
아, 이쪽은 테라스인가요?
맞습니다. 양양에서 테라스를 갖고 있는 상품은 저희 그랑베이 낙산밖에 없습니다. 최상의 공간이지요.
아, 네.
네,
이 와인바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와인바도 옵션입니다. 음. 네.
예.
대부분의 고객님은 이 설치를 하시겠죠.
네.
저랑 와인 한잔 하시겠어요?
좋습니다.
그럼 앉으시죠.
<laughs> 네.
이쪽으로. 어떤가요, 홍 교수님?
너무 좋습니다.
이 공간은 애인과 가족과 보낼 수 있는 아늑한 공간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랑베이 낙산은 이 공간을 가지고 있고 양양에 저희만 갖고 있습니다.
네. 정말 최고의 그랑베이 낙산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여기는 이 타입인가요?
이 타입입니다. 이 공간은 세컨 하우스를 선호하시는 고객들을 위해서 준비한 공간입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와! 저도 이런 세컨 하우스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잘 나왔죠?
네, 너무.
세컨 하우스를 선호하시는 고객을 위해서 설계에 아주 신경을 많이 썼고요.
네.
취사 공간도 이전에 보신 A타입보다 넓은 공간을 준비하여서 여러분이 방문하셨을 때도 불편함 없이 최선을 다해 보았습니다.
하나하나 다 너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저희 낙산 그랑베이는 작은 것 하나도 고객님을 위하여 준비하였습니다. 어때요, 교수님? 여기 살고 싶지 않으신가요?
어, 살고 싶죠.
하나 사드릴까요, 교수님?
그게 되나요?
다 됩니다. 김혜익 팀장입니다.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쪽은 방이 있는 공간입니다.
네, 침실이 있네요.
이쪽으로 가보시죠. 네.
오, 여기는 이렇게 개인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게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돼 있어요.
닫으면 개인의 프라이버시도 존중이 되고, 열어두었을 때 온 가족 다섯 명, 여섯 명 다 호호 웃으며 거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음, 음, 네, 네, 네. 침대에 누워서 티비 보기도 좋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야, 맞습니다.
<laughs> 네, 네,
그게 다가 아니고 아마 못 보셨던 공간이 있습니다.
네. 보여주세요.
보시겠어요?
네, 보여주세요.
이쪽으로 보십시오.
네.
포켓 도어라는 신개념 통로입니다.
포켓 도어요? 처음 들어봤는데요?
하하하. 처음 보셨죠? 욕실과 침실과 거실이 순환되는 구조로서 이런 구조를 가진 상품은 백에 하나, 아주 드물고 저희 낙산 그랑베이에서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특화 설계입니다.
멋집니다. 예, 내부 구조 보았는데요. 그랑베이 낙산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보시니까 어떠셨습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멋있었죠?
네.
정말 좋았죠?
네.
저도 너무 좋아 사고 싶은 물건입니다.
네.
바닷가 팔십 미터 이런 입지를 가지고 있는 그랑베이 낙산, 저희밖에 없는 물건입니다.
저도요. 음. 음. 음.
관심 가져주시고요. 여기에 더하여 저희가 세 가지 약속을 드립니다.
네.
첫 번째, 시공사의 책임 준공입니다.
첫 번째. 음.
어떤 일이 있어도 완공은 될 것이며, 두 번째, 그러기 위하여 우리 자산신탁에서 투명한 자산관리를 하여 고객에게 일절 십 원짜리 하나 피해가는 일 없는 상품이며, 세 번째, 고객님이 상상한 것보다 더 낮은 분양가로 흡족한 만족을 드릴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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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여가와 수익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그랑베이 낙산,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다됩니다. 김혜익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
홍윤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